대통령 부창 배우 김희애 이한 내용은 같습니다. 배우 김희애님은 드라마 국회의 세계를 통해 역대급 연기를 선보여 화제의 중심에 올랐으며 매 작품마다 연기력과 작품흥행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애입니다. 아, 아, 아직도 이렇게 마스크 쓰고 이런 자리에 행사를 하는 것에 적응이 되지 않고, 왠지 옷 컬러도 이렇게 좀 어둡게 입고, 아, 이런 축제를 즐기는 게 아직도 어색하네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존경하는 고준 선생님, 연희봉 선생님, 또 연기자분들, 또 우리 여러 대중 예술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날이네요. 어, 아무래도 부부의 세계 때문에 오늘 이런 삶를 갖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같이 연기하고 또 뒤에서 도와주셨다 스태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또제 식구들 우리 의상 최아름 씨. 이재진 씨, 유재한 씨, 저희 식구들한테도 너무 고맙고요. 무엇보다 저희 어머니가 이상 받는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세요. 왠지 효도하는 네. 기분 네. 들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응이 센 뉴스. c b